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스프링클러 설비 어, 밸브에 개폐 밸브 설치하는 탬퍼 스위치의 어, 설명과 설치하는 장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개폐 밸브에 설치한 여기 탬퍼 스위치죠. 이것도 탬퍼 스위치입니다. 탬퍼, 탬퍼 스위치는 우리가 해석을 하면 감시 스위치입니다. 그러니까 밸브가 닫혀 있는지를 감시하는 스, 스위치죠. 탬퍼 스위치고 탬퍼 스위치입니다. 그 밸브가 평상시 열린 상태에서는 이렇게 여기서 접점이 떨어져 있겠죠. 탬퍼 스위치가 작동 안 된 상태 평상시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 이 닫으면은 이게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이 접점이 붙겠죠. 밸브가 잠긴 상태입니다. 탬퍼 스위치가 작동된 상태입니다. 설치 목적은 스프링클러의 수조 물탱크의 후드 밸브에서부터 헤드까지의 배관에 설치된 개폐 밸브, 열고 닫는 밸브는 언제나 열려 있어야 헤드로 송수가 가능하죠. 헤드로 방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개폐 밸브가 열려 있는지를 감시 제어반에서 감시할 수 있도록 하는 설비입니다. 닫혀 있으면은 어, 신호가 수신기 또는 제어반에 전달이 되는 거죠. 설치해야 되는 장소, 급수 배관, 어, 이게 이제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밸브를 설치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 구체적인 장소는 어, 화재안전 기준에서는 이 용어만 있습니다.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밸브에 설치하라. 그러면 어, 이 급수 배관에 설치된 개폐밸브를 어, 찾아보면은 주펌프의 흡입측 배관에 설치된 개폐밸브, 주펌프의 토출측에 설치된 개폐밸브, 고가 수조 및 옥상 수조와 입상간 주배관과 연결된 배관상의 개폐밸브, 유수금지장치 또는 일체개방밸브의 일, 이 차 측 개폐밸브, 송수구와 주배관 사이의 배관상에 설치된 개폐밸브, 그 밖에 수조에서부터 헤드까지 사이에 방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밸브, 이렇게 됩니다. 그, 이 계통도를 보면은 현재 그 빨간색으로 제가 선을 먼저 그어놨죠. 이 그 그어놓은 빨간색 배관이 급수 배관입니다. 급수 배관. 그러니까 펌프에서부터 헤드까지의 급수하는 배관, 송수구에서 헤드까지의 급수 배관, 또 옥상의 물탱크에서 자연납자 압력으로 헤드에 급수하는 급수 배관입니다. 근데 여기 이 배관은 급수 배관이 아닙니다. 그 꼭 명칭을 붙이면은 충압 배관이죠. 그러니까 이 펌프는 충압 펌프죠. 그러니까 이 펌프는 어, 헤드에 물을 공급하는 배관이 아니고, 공급하는 펌프가 아니고 배관의 압력이 낮아졌을 때 압력을 보충하는 충압이죠. 압력을 보충하는 펌프다 말입니다. 그러면 참고로 충압 펌프에 설치하는 배관은 급수 배관이 아니므로 탬퍼 설치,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소방청에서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충압 펌프 배관의 개폐 탬퍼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고 있으며 일부의 장소에 설치하는 곳은 법적 기준이 아니고 스스로 하는 자의적인 설치입니다. 일부 서적에 충압 펌프 배관의 개폐 밸브에 탬퍼 스위치를 설치한다는 내용은 오류이며 현장의 실무 감각과는 거리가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어, 기사 시험에 어, 이 차 필기 시험에 어, 탬퍼 스위치를 설치할 장소를 오 개소를 쓰라 이러면 충압 펌프의 어, 개폐 밸브를 정답으로 한 그 학원의 그 기사 시험의 모범 답안에 이렇게 많이 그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데 그건 아주 잘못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학원의 그 강의하시는 분이 현장 실무 감각이 좀 없으신 분입니다. 소방청에서도 그 충압 펌프는 급수 배관이 아니다. 그러니까 특히 충압 펌프를 현장이나 또는 강의하시는 분이 보조 펌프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그것도 아주 잘못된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 화재안전기준에서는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압력을 채, 압력을 채우는 펌프입니다. 보조 펌프는 주 펌프의 기능을 도우는 펌프라든지 또는 주 펌프가 고장났을 때 이 보조 펌프가 주 펌프의 기능을 한다는 그런 의미의 펌프죠. 그러니까 보조 펌프란 어, 용어를 붙이는 것은 아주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탬퍼 스위치를 설치해야 되는 설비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스프링클러 설비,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 화재 종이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 물분무 소화설비, 미분무 소화설비, 포소화설비. 이 화재안전 기준에 탬퍼 스위치를 설치해야 되는 어, 기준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연결 송수관 설비, 연결 살수, 연소 방지 설비는 어, 화재안전 기준에 탬퍼 스위치를 설치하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탬퍼 스위치의 설치 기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화재안전 기준의 원 내용이 그대로입니다. 여기에도 있습니다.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에는 그 밸브의 개폐 상태를 감시 제어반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급수 개폐 밸브의 작동 표시 스위치를 다음 각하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이 급수 밸브의 작동 표시 스위치, 이게 이제 탬퍼 스위치입니다. 이게 탬퍼 스위치입니다. 급수 개폐 밸브가 잠길 경우, 그러니까 열려 있어야 되네. 잠길 경우에는 탬퍼 스위치 동작으로 감시 제어반 또는 수신기에서 표시되어야 하며, 그러니까 제어반에서 시각적으로 등이 표시되어야 하고 또 경보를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탬퍼 스위치는 감시 제어반 수신기에서 동작의 유무 확인과 동작시험, 도통시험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감지기 회로의 동작시험과 도통시험이 가능하게, 이 도통시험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그 해당 탬퍼 스위치 회로의 끝에 종단장을 설치해야 되겠죠. 그리고 급수 개폐밸브의 작동 표시 스위치에 사용되는 전기배선은 내화 내열 전선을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음, 여기서 한 번 더 강조할 것은 충압 펌프의 배관에 설치된 개폐 밸브는 탬퍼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충압 펌프에 설치된 이 배관은 급수 배관이 아니고 어, 제가 이제 용어를 붙인다면 충압 배관입니다. 그러니까 배관의 압력을 채워주는 배관입니다. 이 충압 펌프가 돌아서. 자, 오늘은 탬퍼 스위치를 설치해야 될 장소, 설치 목적. 자, 그러면 한 번 더 한번 볼게요. 탬퍼 스위치 설치 목적. 설치 목적은 그 열려 있어야 밸브가 닫혀 있는지를 감시 제어반이나 수신기에서 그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설치해야 될 장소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충압 펌프의 배관은 탬퍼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충압 펌프를 보조 펌프라 부르는 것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탬퍼 스위치를 설치해야 될 설비는 이렇게 스프링클러, 간이 스프링클러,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물분무, 미분무, 포소화 설비, 어, 그리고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연결 송수관, 살수 설비, 연소 방지 설비는 탬퍼 스위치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탬퍼 스위치 설치 기준은 이렇게 작동이 되면은 감시 제어반에서 수신기에서 표시되어야 되고 경보를 울려야 되고, 또 감시 제어반 수신기에서 동작 도통시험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어, 탬퍼 스위치에 대해서 어, 설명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